화순군 농업기술센터가 운영하는 농업인대학이 농촌진흥청 주관 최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화순군이 천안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년 교육훈련사업 종합평가회에 참석, 최우수상과 상금 삼백만 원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화순군은 코로나십구 기간에 비대면 교육과 현장 위주의 실습 교육 등 내실 있고 체계적인 학습 활동을 운영한 점, 전문 강사의 작목별 강의로 수강생이 높은 참여율을 이끌어낸 점 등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라남도는 현재 전남 지역 코로나십구 누적 감염자 수가 구십일만 육천이백오십팔 명을 기록, 전남도민의 절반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국 감염자가 오십 퍼센트를 돌파한 지 사십이 일 만이고 부산시와 경상북도 다음으로 낮은 감염률입니다. 전남도는 그동안 감염 예방을 위해 코로나십구 일 차부터 사 차 예방접종, 동절기 추가 접종과 감염 취약시설 보호에 집중했습니다. 또 위중증과 사망률을 낮추기 위해 치료제 처방률 제고와 자율입원 및 전담병원 병상 확보 등 치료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화순 군민의 운주사 관람이 무료로 변경됩니다. 화순군과 대한불교 조계종 운주사는 이천이십삼 년 새해부터 화순 군민들의 운주사 관람 요금을 전면 무료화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운주사는 문화재보호법에 의해 군민과 타지역 관람객 구분 없이 관람료를 일괄적으로 징수해왔습니다. 구복규 화순군수는 운주사 측과 수차례 논의한 점을 통해 협의에 이르게 됐다라며 군민 문화생활 향유 확대를 위해 큰 결심을 해주신 무안 주지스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담양군이 오늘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담양 메타프로방스 원도심 일원에서 산타와 함께하는 특별한 크리스마스 파티를 주제로 담양 산타 축제를 개최합니다. 삼 년 만에 개최되는 제사 회 담양 산타 축제는 담양의 특색을 담은 크리스마스 경관 조명과 포토존, 다양한 공연과 이벤트, 마켓을 운영해 담양에서 선물 같은 하루를 선사합니다. 메인 이벤트인 루돌프 빨간 코를 찾아라는 경품 추첨을 통해 매일 금 한 통과 다양한 담양 특산품을 선물한다고 전했습니다. 해남군이 전라남도가 주관한 이천이십이 년 축산시책 종합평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특히 해남군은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최우수상 수상에 이어 육 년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으며 우수한 축산시책을 인정받았습니다. 해남군은 한우 개량과 녹색 축산농장 신청 지정 목표 달성, 학교 우유급식 실적, 조사료 재배 면적 확보, 축산 악취 저감 대책 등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